무당은
네.
결혼을 하지 못한다는 게 있어요.
네. 네.
이게 맞는 말인가요?
아, 그건 낭설이죠. 신부도 결혼 못한다 그랬죠. 신부도 결혼하죠. 스님도 그렇죠. 뭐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무당도 조상을 묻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상님 다 결혼해서 사셨거든요. 할아버지도 결혼해서 사셨기 때문에 그건 낭설이지 아니에요. 그 무당은 결혼할 수 있습니다.
우리가 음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자손이 혼자 살아가는 걸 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. 그 대신 신이 우선이 돼야죠. 남자보다는 신랑보다는.
근데 이제 이렇게 살다 보면은 본가하고는 잘 안 되더라고요, 이상하게. 왜 그러냐면 조상에서 합의가 안 됐고 조상에서 못하게 하고 그쪽 조상 못하게 하면은 벌써 부부가 살 수가 없더라고, 본가 쪽에는. 그렇지만 혼자 살다가 또 이해를 하면 또 그런 사는 거죠.
무당과 잠자리를 가지면 부자가 된다는 소리가 있어요.
네. 아, 이제 그거는 옛날 속설 부자가 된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기를 받는 거예요. 무당이 신을 모시고 있다 보면 나름대로 기가 이렇게 세지지 않습니까? 또 우리가 똑같은 인간이지만 좀 틀리지 않습니까? 이제 신을 모시고 또 중간 소통 역할을 하는 영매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기도를 많이 다니고 또 신당에서도 기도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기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옛날에 무당하고 자면 그 기를 받아간다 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는 양반님네들이 무당하고 한 번씩 잠자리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. 그걸 두고서 아마 변해가지고 지금에서 뭐 무당하고 자면 재수가 있니 없니 하는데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
드라마나 영화 같은 걸 보면 무속인 선생님들은 다 화려하고 진한 화장이 되게 좀 무섭게 나와요. 왜 그렇게 나오시는 걸까요?
나 그거 이해가 안 돼요. 왜냐면 순수하고 평범한 사람도 많은데, 그리고 왜 그 드라마 보면은 우리 세계에서는 없는 옷을 막 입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 거 얼쑤 나가라 막 그러는데, 그거는 우리는 안 해봤거든. 있을 수도 없는 일이 그쪽 드라마에서는 자꾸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야. 그걸 보고 싫어하는 사람 굉장히 많아. 드라마 찍을 때 그걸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. 작가님들이 한번 이 유튜브를 본다면.
무당은 자신의 점을 칠 수가 없나요?
아니요. 저 같은 경우는 제 점도 봅니다. 물론 일상생활하다 보면 내 자신에 대해서 잊어버릴 때도 있습니다. 하지만 무당도 자기 자신에 대한 점 어느 정도 압니다. 남의 사주만 보는 게 아니라 내 사주도 들여다볼 때가 있고, 그렇지만 하다 보면 인간인지라 나도 모르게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.